안녕하세요. 박쌤이 왔다의 박쌤입니다. 오백십팔 번부터 풀어볼까요? <laughs> 자, 다음 중 네모 안에 알맞은 수가 가장 큰 것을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하더라. 이거는 앞에 거 제곱 삼십육. 신경 쓰지 마세요. 뒤에 거. 그죠? 자, 쌤 중간에는 어떻게 들어가요? 곱의 두 배 곱하면 사 엑스와이의 두 배니까 팔 엑스와이. 그죠? 자, 쌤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요? 합. x제곱 플러스 상수항의 합 x 플러스 상수항의 곱 들어갔죠. x제곱 플러스 상수항의 합 x 플러스 상수항의 곱 언제요? 일 차 항의 계수가 일일 때. 그죠? 그럼 합하면 열여덟. 자, 요거는 사 엑스 제곱 더 됐죠? 그지? 그러면 근데 중간에 뭐만 달라요? 얘는 부호만 달라요. 중간이 아니고 부호만 달라요. 그럼 칠, 칠에 사십구. 이건 합차 공식에 해당이 돼요. 제곱, 차, 제곱. 이때 마이너스 부호는 앞에와 뒤에 있는 항을, 식을 보았을 때 부호가 다른 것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니까 부호가 다른 건 이 엑스를 제곱한 사 엑스 제곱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겠더라. 그죠? 그 다음 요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이 차 먼저 만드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자, 멀리 있는 것 말고 일 차와 상수 삼, 오, 십오. 그 다음에 일 차와 상수 플러스 사, 이, 팔 들어가면 되죠. 자, 그러니까 얘는 이십삼 해서 일 차 항의 계수가 결정. 자, 제일 큰 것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답 사 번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쉬워요. 자, 오백십구 번 갑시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세 직사각형의 넓이 피큐알의 관계를 이용하여 설명할 수 있는 곱셈 공식은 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뭘까? 한참을 봤어. 한참을 봐야 돼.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든요. 그죠? 그런데 뭐라고 생각이 들었냐면 Q와 R 크기가 조금 비슷해 보인다. 왜냐하면 문제를 줄 때 그림을 이상하게 그리진 않거든요. 그죠? 그럼 조금 어, 좀 비슷하게 보이네. 그리고 이 전체 이 넓이는 전체 정사각형이 진하게 지금 테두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정사각형 넓이에서 흰색 부분을 빼면 P와 Q의 넓이는 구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럼 만약 이 피큐, P 플러스 Q라고 하는 이것의 넓이는 전체 정사각형이 가로가 X고 세로가 X야. 그럼 X제곱이죠. 거기에서 하얀색의 정사각형은 삼, 삼은 구거든요. 구만큼을 빼면 큰 정사각형이 생기게 되는데, 자, 이 Q라고 하는 것과 R하고 하는 것의 넓이가 비슷해 보여. 그럼 진짜 똑같은지 한번 보자고. 이게 삼인데 이쪽도 삼이라고 나와 있어. 한쪽 변이 둘 다 삼입니다. 직사각형인데. 그러면 Q의 요만큼 길이는 X에서 삼만큼을 뺀 거잖아. 맞지? 그러면 R의 요만큼 길이도 X에서 삼만큼을 뺀 거랑 똑같아. 그죠? 똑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Q랑 R이 같으니까 P랑 Q를 더한 것의 넓이나 P랑 R을 더한 것의 넓이랑 똑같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P 플러스 R은 보다시피 긴 직사각형이거든요. 맞죠? 긴 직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 세로는 X 플러스 삼이야. 가로는 X에서 삼만큼을 뺐으니까 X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지. 그럼 얘네 두 개의 결과가 어떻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럼 이건 합차는 제곱차 제곱으로 들어갔죠. 그럼 합차 공식을 찾아라. 합차라고 하는 것은 앞뒤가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다. 그죠? 부호만 다르다라고 하는 거는 삼 번이다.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내시면 되겠다 소리입니다. 그죠? 자, 오백이십 번 갑시다. 자, 전개, 전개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마주보는 면에 적힌 두 일차식의 곱이, 곱을 각각 에이비씨라고 하였을 때, 자, 마주본다. 우리가 x 플러스 사라고 하는 거랑 마주보는 건 x 마이너스 육 아닙니까? 그럼 그거를 우리가 곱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사, 육에 이십사. 그럼 바로 곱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세 식을 우리가 에이비씨라고 했으니까 이걸 A라고 주자. 그럼 상관없다 이 말이야. 그지? 어차피 더할 거니까. 그죠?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요 면과 마주보는 건 이 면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돼? 얘를 기준으로 밑면으로 접어서 올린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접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머릿속으로. 그러면 얘네 두 개가 곱해지면 B라고 둘게요. 합차 공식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에 차 이렇게 들어가면 돼. 그러면 남아있는 거는 요 밑면하고 요 놈이죠. 요거 두 개를 곱하게 되면 C는 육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와 플러스 삼, 오, 십오 엑스죠. 그럼 십오에서 이 빼니까 플러스 십삼 엑스가 되겠고 상수끼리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가 될 거라는 거죠. 맞습니까? 자, 이것을 다 더하라 했으니까 A와 B와 C를 다 더하세요. 그러면 이 차를 더하게 되면 이 엑스에다 더하니까 삼 엑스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일 차 플러스 십삼 엑스니까 플러스 십일 엑스 하면 되고요. 상수는 마이너스 이십사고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이십구거든요. 거기서 플러스 일하니까 마이너스 이십팔까지 해서 계산해주면 되겠다 소리입니다. 찬찬히 하세요. 자, 오백이십팔 번 갑니다. 이것을 계산한 식에서 상수항이 십일이다. 상수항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식의 상수항 하면 에이제곱이죠. 뒤에 있는 식의 상수항은 상수끼리 곱해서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까? 오죠. 근데 중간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오가 돼. 그것의 결과가 십일이 이었을 때라는 말입니다. 그럼 에이제곱은 십육에 해당이 되고 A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죠? 제곱하여 십육이 되는 거 물었으니까 단 중요합니다. 단 A는 영보다 작다. 그러므로 A의 값은 마이너스 사다까지 끌어낼 수 있어야 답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겠지요?
자, 오백이십이 번 갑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칠 엑스, 사 엑스인 직사각형에서 가로의 길이는 삼만큼 늘리고 세로는 일만큼 줄였다. 그죠? 그럼 색칠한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는 삼만큼 늘렸어요. 플러스 삼. 세로는 일만큼 줄였어요. 사 엑스 마이너스 일. 그럼 사, 칠에 이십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사, 삼, 십이 엑스. 그러면 플러스 십이에서 칠 빼면 오. 그죠? 플러스 오 엑스. 상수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삼. 그래서 이십팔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 답 사 번 해주시면 되죠. 자, 오백이십삼 번 갑시다. 자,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사각형 에이지 에이치이와 그 다음에 이에프씨디는 정사각형이다. 어, 정사각형처럼 보입니다. 그죠? 그러면 에이디가 삼 에이 플러스 일이고 에이비가 이 에이 플러스, 아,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러면 요거랑 에이비하고 요 정사각형이잖아. 그죠? 그러면 이디하고 디씨 길이가 똑같아. 그럼 요만큼이 이 에이 마이너스 일에 해당이 돼. 맞죠? 그럼 에이이 길이는 에이이라는 길이는 삼 에이 플러스 일이라는 전체 길이에서 자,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길이를 빼버리면 되는 거죠. 그럼 삼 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a 플러스 이가 되겠다 소리야. 그럼 요건 a 플러스 이가 되겠다 소린 거죠. 그러면 문제에서 에이지에이치이도 정사각형이라고 말을 했단 말이야. 그치? 그럼 요게 a 플러스 이면 요 세로도 a 플러스 이에 해당이 된다 소리지. 그쵸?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는 어떻게 하면 돼? 전체 길이에서 에이치에프라고 할까요? 에이치에프라는 길이는 전체 에이비라는 길이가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거기에서 a 플러스 이라는 길이만큼을 빼주면 된다 소리죠. 맞죠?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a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길이를 구할 수 있다. 그럼 다 했네요. 자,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했다. 그죠? 그럼 넓이는 자, A, 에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세로에다가 a 플러스 이라고 하는 가로가 곱해지면 돼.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이다라고 하는 결과까지 끌어낼 수 있으면 되겠다 소리입니다. 그지? 자, 오백이십사 번 갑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모서리의 길이가 있다. 겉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하더라. 겉넓이라고 하는 것은 세 면이 각각 두 개씩 있는 거죠. 요렇게 생긴 사각형이 전개도 해도 되고, 그죠? 요게 두 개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요 사각형도 두 개, 옆에 있는 이 사각형도 두 개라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요 사각형부터 일단 구해보도록 합시다. x 플러스 오에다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곱해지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요 사각형은 자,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이 엑스 플러스 칠이 세로고 가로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곱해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앞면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죠? 요 앞면에 해당하는 거는 가로가 x 플러스 오에 해당이 되고 세로가 이거니까 요 길이랑 똑같죠? 이 엑스 플러스 칠에 해당이 되겠다 소린 거야. 맞지? 그럼 요거 전개하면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 엑스 하니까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오, 십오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이거는 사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삼, 이, 육 엑스, 이, 칠에 십사. 자, 십사에서 육을 뺐더니 팔 되죠. 그러니까 플러스 팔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칠에 이십일 해주면 되고, 그 다음 이거는 이 엑스 제곱에 칠 엑스, 십 엑스, 그러니까 플러스 십칠 엑스 플러스 오, 칠에 삼십오 해주면 돼. 그것의 전체 두 배죠. 각각 마주보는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체를 더하게 되면 팔 엑스 제곱. 그럼 전체를 요거 더하면, 아, 요거 두 개 더해볼까요? 그럼 이십오에다가 칠 더하니까 삼십이 되죠. 삼십이 엑스. 그죠? 자, 요거를 뺐잖아. 삼십오에서 십오 빼면 이십이죠. 근데 마이너스 이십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전체 겉넓이는 두 배 해줍니다. 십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십사 엑스 마이너스 이까지 구해낼 수 있겠다 소리입니다. 자, 곧 만납시다.